방지하기 위해서라며 불그리 제품화 불그리 제품화계 불그리와 불그리로 불그리와 불그리로 불그리와 불그리로 아 죄송해요. 이 부분 자꾸 헷갈린다. 아 다시 할게요.
자, 이번 시간은 공부 시간, 영어 시간, 재미있는 힙합 시간.
다시 조금만 더 다시 할게요.
힙합을 많이 알건 말건 그런 건 중요하지 않은 자취 시간.
오늘은 저희 요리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이슈인 불그리 라면 있죠? BTS 정국과 불닭라면, 너구리 이 세 그룹의 아이콘만 모여서 불그리라는 하나의 유닛이 탄생했다고 하는데요. 이 레시피는 농심의 너구리 그리고 삼양의 불닭볶음면이 들어가는 건데요. 레시피를 만든 사람은 BTS의 정국입니다. 준비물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불타오르네.
물, 프라이팬, 불닭볶음면, 너구리, 그리고 집에 있다면
어, 안 가져왔어.
BTS 정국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 레시피를 올리자마자 바로 당일 농심은 불그리와 불그리로 상표권을 출원했습니다. 농심은 해외 경쟁사 등이 제품을 출시해서 상업적 이득을 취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며 불그리 제품화 계획은 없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농심이 이렇게 발빠르게 움직인 것은 상표권은 말 그대로 먼저 찜하는 사람이 임자하기 때문입니다. 해외에서 한국의 라면을 따라해서 아류작들을 시장에 벌써 출시했던 사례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실례로 딱 십 년 전인 이천십삼 년 중국의 한 빙수업체가 상표권을 먼저 출원해서 설빙의 중국 진출이 막혔던 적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국내 브랜드는 국내외 상표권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러나 일각에서는 농심의 너구리는 분말 스프가 반절밖에 안 들어가는데 삼양식품의 너-, 불닭라면은 한 통이 전부 들어가니 삼양식품의 지분이 조금 더 큰 게 아니냐, 이런 반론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Coming up next, it's Chowder.
사실은 유학할 때 요리 유튜브를 살짝 생각을, 아, 요리할 땐 말 걸지 말아주세요. <laughs> 집중해야 돼요. 진짜 매워 보이는데? <laughs> 아,
불타오르네.
저는 못 먹겠어요.
아라비아따 파스타 라면판 같아요. 매운 너구리.
사장님 드셔보세요. 너구리 맛이 나네.
네, 맛있긴 한데 불그리 라면은 데뷔하지 못할 예정이라고 하니 이렇게 따로따로 사서 만들어 먹을 수밖에 없겠네요. 뭐잇슈의 신담이었습니다.
원래 불닭 잘 드시나요?
아, 저 불닭 못 먹습니다.
근데 불고기를 만드신.
어, 이건 식혀서요. <laughs> 국물이 안 졸을까 봐 걱정돼서.